진통제와 비타민 등을 섞은 뒤 산삼이 들어간 신약이라고 속여 말기암 환자들에게 수억 원을 챙긴 가짜 의사가 붙잡혔습니다.
명문 의대 출신이라는 말에 속은 일부 환자들은 치료를 포기하고 가짜 약에만 의존하다 결국 숨졌습니다. 최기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약품이 가득한 경기도 남양주시의 사무실에 경찰이 들이닥칩니다. 곳곳에 항생제와 비타민 같은 약은 물론 배합을 위한 장비들이 놓여 있습니다. 쉰여섯 살 김모 씨 등 네 명은 이곳에서 진통제와 비타민 등을 적당히 섞어 효능도 검증되지 않은 가짜약을 만든 뒤 산삼 줄기세포를 이용한 신약이라고 속였습니다. 세포가 재생한다는 말에 넘어간 말기암 환자들에게 주사 한 번에 많게는 사백만 원까지 받아 삼억 원을 챙겼습니다. 피해를 본 암 환자만 열세 명에 달했는데 일부는 병원 치료를 포기하고 주사에만 의존하다 결국 숨졌습니다. 절박한 상황에 놓인 환자들은 국내 명문의대 출신이라는 김 씨의 거짓말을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유명한 대학을 나왔고 중국에 있는 또 중의대 나왔다. 또 필리핀에서는 또 박사학위 받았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가짜로 거짓말로 그렇게 행세를 한 거죠.
김 씨는 주로 서울과 베트남 호텔 객실에서 은밀히 환자를 만나 주사를 놓으며 단속을 피했습니다. 한의사 두 명도 의사 행세를 하는 김 씨를 거들었다가 함께 적발됐습니다. 경찰은 보건범죄 단속법 위반 혐의로 가짜의사 김 씨 등 세 명을 구속하고 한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YTN 최기성입니다.